예, 노력해도 안 되던데요? 운동해도 안 되던데요? 관리해도 안 되던데요?
똥을 싸세요. 똥을 싸.
여자를 어떻게 만나나요? 저 노력해도 안 돼요. 저 키 작은데 뭘 해도 안 돼요. 노력하는데 결과가 안 나와요.
변명이 어디서 좀 다들 무슨 커뮤니티가 있나봐. 찡얼찡얼 대는 거 보면 이유가 다 똑같아. 뭐 신박한 변명이 없어요. 지들끼리 좀 짜고 치는 건가? 이쯤 되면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나는 많이 나오는 찐따들의 변명에 조목조목 제가 한번 반박을 해보겠습니다.
얼굴이 못생겨서 뭘 해도 소용없겠죠?
소용이 있어. 뭘 해도 소용이 있다고. 얼굴이 박살나도 피부 개선하면 지금보다 나아요. 지금 그 쓰레기 같은 몸보다 어깨 벌어지면 훨씬 좋아져. 세상의 모든 여자들이 다 존잘만 만납니까? 대한민국의 잘생긴 남자는 극소수예요. 극소수. 어떻게 여자들이 잘생긴 남자만 만나요? 이게 통계학적으로 말이 안 돼요. 그럼 당신 주위에 연애하는 사람들은 다 존잘이겠네? 아니잖아.
제 키가 작아서 인생 포기하고 있어요.
나 160이야. 나 160. 그럼 키 작은데 정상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뭐임?
아니, 그 사람들은 얼굴이 잘생겼잖아요.
그럼 나는 키 작고 평범하게 생겼는데 나는 왜 인생 포기 안 하는데?
아, 옆동님은 잘생겼잖아요.
이거 다 팬이니까 그냥 나한테 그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나 그냥 밖에 나가면 흔한 키작남 1, 2야 그냥. 내 말을 믿든 안 믿든 말해줄게요. 물론 운동해서 몸이 극강으로 좋아지면 좋겠지만 솔직히 현실적으로 이건 힘들어. 나도 못하는 거야 그건. 하지만 적당히 어깨 벌어지고 배 안 나오고 옷 정상적이게 입고 머리 일반 남자가 할 법한 머리 정도만 하고 님 몸에서 냄새 안 나고 청결하면 연애 무조건 함. 님들 키가 땅딸보라도 내가 맞음 키 작아도 연애함 이러면 난 이거 굽힐 마음 없어. 무슨 키가 작아서 인생 포기하고 연애를 포기하고 자빠졌어 진짜. 어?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 귀찮아서. 헬스장 가기 싫으니까. 여자한테 말 거는 거 싫으니까.
여자들은 남자 외모만 봐서 예, 저는 가망이 없는데 순수한 사랑이 없어서 좀 그런 것 같아요.
순수함의 정의가 뭔데 도대체? 드라마나 영화에서 대충 너가 나에게 주는 감정은 진심이야. 그래서 난 너가 좋아. 뭐 이런 대사 오고 가는 거? 그 남자, 여자, 배우 외모 보셈. 다 잘생기고 예쁘잖아. 순수한 사랑은 남자와 여자가 외적으로 기본적으로 이성적으로 보일 때 성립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그 사랑도 낭만이 있는 거라고. 그럼 또 찐따가 또 뭐라는 줄 알아?
외모만 보고 남자 여자 많이 만나는 건 문란한 거 아닌가요?
님들을 깐 여자들을 생각해 보세요. 외모가 보통이거나 그 이상이잖아. 찐따 모쏠들이 들이댔는데 그 깐 여자들 특징 말해줄까? 외모 호감 갈 만한 여자들이잖아. 진짜로 뚱뚱하고 누가 봐도 못생긴 여자한테 좋아하는 감정 품어본 찐따 모쏠 있으면 나와봐요.
그럼 찐따들 논리로 보면 너희들도 외모 봤으니까 순수한 사랑은 아닌 거 아님? 왜 찐따 모솔들은 외모 보는데 여자는 외모 보면 안 돼요? 논리가 없잖아. 이거 완전 내로남불 아닙니까 이거?
예, 노력해도 안 되던데요? 운동해도 안 되던데요? 관리해도 안 되던데요?
가장 흔하게 나오는 게 이제 운동 이렇게 열심히 했다는 거. 영양학이나 운동 하나도 모르는 무식한 사람이지만 잘 챙겨 먹고 진짜 딱 남들이 열심히 하는 웨이트 트레이닝만 6개월 1년 꾸준히 하면 사람마다 숙련도 강도에 따라 다를 뿐이지 무조건 몸이 지금보다 좋아지는 건 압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나도 알아. 여러분들도 알고.
노력했는데 몸이 안 바뀌던데요?
어떻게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 웨이트 운동에는 뭐가 있는지, 가슴, 어깨, 등, 하체 등등 어떤 운동이 있고 어떤 자세가 있고 배운 대로 최소 6개월 이상 3, 4회 이상 거르지 않고 양심적으로 해봤어요? 좀 양심 좀 챙겨라. 그럼 여기서 또 찐따들 할 수 있는 변명.
살이 안 찌는 체질인데 소화기관에 문제가 있어요.
신체적 결함이라는 변명을 들고 와요. 이런 거 가지고 올 거면 내 채널에서 뭐라고 하지 말고 병원 가서 해결해. 병원 가서 내가 아프다. 병원 가서 치료받으면서 의사 선생님께 자기관리할 수 있는 고견을 구한다. 뭐 재활운동을 하든 몸이 낫도록 회복에 집중한다. 그 다음 회복되면 일반인들이 하는 운동을 한다. 이런 식으로 몸을 회복시키고 노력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난 아프니까 운동 못해.
여자 앞에 가가지고
키 작고 못생겼는데 아파서 몸도 못 키웠어요. 이거 참작해주시고 저랑 사귀어주면 안 될까요?
여자 입장에서 이게 참작이 될까? 아이고 그러셨구나. 불쌍해서 제가 사귀어줄게요. 야발 이러냐고요 여자가. 내 방 와가지고 저는 소화기관에 문제가 있어요. 저는 뭐 몸이 어디가 안 좋아요. 이렇게 못하는 이유를 나한테 납득시켜서 이득 보는 게 뭐냐고. 아 그랬구나. 아 이해합니다. 뭐 이걸 바라는 거예요?
지금 문제가 있어서 노력을 못하는 거야. 내 잘못 아니죠, 옆둥님?
똥을 싸세요. 똥을 싸. 아, 또 야, 흥분 안 하고 이거 진정하게 찍으려 했는데 이거 아무튼 정리를 하자면 찐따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내가 만약에 노력을 했는데 결과가 안 나오면 뭔가 잘못하고 있거나 노력 부족입니다.
열심히 했는데 시발 결과가 안 나오지.
그건 본인 피셜이에요. 그냥 좆도 아무것도 안 하는 걸로 보여. 여러분들이 못생기고 키 작은 거는 내가 알 바 아닙니다. 나도 160이지만 님들 키 작은 거 제 알 바 아니에요. 내 인생 아니잖아. 나랑 동질감 느끼지 마. 제발. 나도 평범해. 끝.